안녕하세요, 금이입니다. 방금 전 영상에서는 1층 전시관을 살펴봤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2층 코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입구 쪽에는 유목과 중고 어항들이 보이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에 전경은 이러한 모습입니다. 하나씩 살펴볼 텐데, 입구 쪽에는 이런 가지 유목들이 보이고요. 여러가지 유목들 좀 보이고요. 카운터 쪽에는 크로스 미니 미소 어항입니다. 대략 20cm 큐브 정도, 하이 큐브 정도 돼 보이고요. 하단 sump 어항입니다. 제가 한 뼘이 대략 20cm니까 20 하이 큐브 정도 되겠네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안쪽 복도에는 이렇게 유목들이 계속 있습니다. 초야 우드, 선인장 유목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투톤 유목 보이고요. 이거는 20큐브 정도 돼 보이네요. 이쪽에는 거북이 어항이 보이는데, 이렇게 해서 아예 세팅으로 해서 거북이 어항도 판매하고 있네요. 이 거북은 미안해 친구야. 제 생각에는 리버쿠터 정도 될 것 같네요. 복도들이 참 많습니다. 물레방아가 엄청 큰 것들도 보이네요. 베트남 유목이라고 부르죠. 이게 성형 유목입니다. 사람이 인위적으로 따로 작업을 해서 만든 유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하, 레고 어항이네요. 저도 하나 가지고 있죠. 이렇게 하얀색 타입으로 해서 저는 두 개를 꾸며 놓았습니다. 무역과 무한수 어항으로 저는 운영하고 있죠.
나노 탱크. 전 사실 이렇게 생긴, 언뜻 이름 생각나지 않네요. 이렇게 생긴 어항을 사실 좀 탐내긴 했었습니다. 아마 도핀 미니 어항으로 기억을 하는 것 같습니다. 도핀. 정확한 상품명이 보이진 않는데 이렇게 있으려나? 안 보이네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장식물이 보이는 코너고요. 이쪽에는 돌들이 보이는데 돌들은 이쪽 말고도 바깥쪽에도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좀 코너를 넘어가 보면 이쪽은 생물방인데 생물방은 제가 따로 보기로 하고요. 이쪽은 금붕어,
약 처리하고서 놓으면 되는 거예요.
약품들이 보이네요. 멜라픽스, 피마픽스. 여기서부터 복도로 굉장히 많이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서 영상을 한번 끊고 다시 가보겠습니다.